빌립보서 일 장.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들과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어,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으며 내, 마음, 내 매임과 복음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음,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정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어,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어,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에 진전이 된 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어, 나의 매임이 어, 그리스도 안에서 어, 모든 시대 안과 그 밖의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어, 신뢰함으로 겁없이 어, 더욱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되었느니라. 어, 어떤 일은 투기와 어, 어떤 일은 투기와 분쟁, 어떤 일은 착한 뜻으로 어, 아니, 어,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어, 이들은 내, 어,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로 알고 사랑으로 하나 어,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알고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 기뻐, 또한 기뻐하리라. 어, 이것이 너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 아는 고로 어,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어, 지금도 전과 같이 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어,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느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그러나 어, 그러나 내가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데 무엇을 택해야 할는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내가 그들 사이에 끼었으니 어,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어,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어, 나의 믿음, 어, 나의 믿, 어, 나, 아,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어, 어, 내가 너희 내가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것을 확실히 아노니 음, 어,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음, 그리스도 안에서 어, 너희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어, 오직 너는 음, 어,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어, 너희가 한 마음으로 어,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어, 무엇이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어, 이것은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음, 부터 난 것이라. 그리스도를 어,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어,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음, 너에게도 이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어, 어, 내, 내 안에서 아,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아멘.